자, in extreme skiing and snowboarding 뭡니까? 자, extreme skiing과 snowboarding에서 자, people choose path. 사람들은 뭡니까? 자, 자기의 루틴, 자기가 내려가고 싶은 길을 찾을 수 있다는 거죠. That are not in a ski resort. 자, 그것은 뭐가 뭡니까? 우리처럼 스키 리조트가 아니라는 거죠. 막 산에 헬리콥터 타고 내려가가지고 뭡니까? 헬리콥터에서 딱 탁 튀어 내려와가지고 몰라요? 막 알프스 산 같은 데 산 헬리콥터 타고 올라가지고 그 산 정상에서 헬리콥터 타고 뛰어 내려가면서 보드를 타잖아요. 막 그러면 바위에서 떨어지지 않니? 그지? 와, 떨어지고 우리 아들처럼 떨어지는 거야. 그지? 근데 걔네들은 틀리는 거야. 살아갖고 가. 그죠? 막 가다가 막 눈사태가 나와. 그죠? 눈사태가 나고 눈사태가 막 오는데 눈사태를 피해서 가지요. 안 봤어요? 아, 봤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하고 싶다 이거지. 그러면서 장렬히 사망하고 싶다. 그죠? 눈 속에서 오래 묻혀 있고 싶다. 그죠? <laughs> 한 300년 후에 나왔어. 그죠? 생태네. 막. <laughs> 자. They have to travel. 그들은 여행해야 합니다. By helicopter로요. To get to these paths. 이러한 어떻게 자기만의 루틴을 찾기 위해서요. And they are very dangerous. 그들은 위험합니다. Even with the danger. 물론 어떻게 위험하지만 extreme skiing and snowboarding, 자, 이런 것들은요, are getting more popular. 굉장히 인기 있습니다. 매년요, 해마다 덧붙여서. And Colorado is getting more popular with them. 그리고 콜로라도는 자, 이것으로 인해서 더욱더 유명하게 되었습니다. 라는 문장이죠. 알겠지? 자, 읽어갈 때 선생님이 어디서 읽었고 어디서 끊는지를 잘 보시라는 거예요. 알겠죠? 쉬운 문장과 어려운 문장의 차이는 다 똑같습니다. 잘라버리면 문장은 어떻게? 쉬워진다 이거야. 알겠지? 자, 여기도 봐라. 여기까지야. 왜냐면 이게 전치사라. 전치사니까 뭐가 나와야 돼? 명사가 나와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extreme이라는 것은 뭐야? 형용사적인 느낌이죠. 이해됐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skiing과 extreme skiing과 snowboarding에 있어서 자, 그래서 컴마가 찍어져야 돼. 이 문장이 바로 틀리는 거야. 알겠지? 텝스의 마지막 문장은 이렇게 밑줄도 안 하고 틀린 걸 고르라. 이게 시험이야. 밑줄이 없어요. <laughs> 다음 중 틀린 걸 찾으세요. 이거야. 한 문제가. 알겠어? 자, people choose paths. 자, 이게 주어고요. 이게 동사고 이게 목적어죠. 아, that are not in the ski resort. 자, 그것은 그것이 뭡니까? 이런 skiing and snowboarding이죠. 자, 이런 것들은요, are not in a ski resort. 뭡니까? 스키 리조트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죠? 자, that이야 those야, 거기 지문에.
That이야? That이야? 오케이. 자, they have to travel. 그들은 자, have to는 뭐야? must의 뜻이지. 그러니 안 그러니? 그러니까 이게 동사죠. 그들은 여행해야 됩니다. 뭐로? By helicopter. 이것으로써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중학교 2학년 때 시험 문제가 이기겠네. 동사에다 to가 나왔으니까 무슨 부정사? To 부정사. 자, 이 to는 뒤에가 뭡니까? 명사니까 전치사 to죠. 이러한 길에 도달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무슨 사다? 부사다. 알겠죠? 용법을 고르세요. 이렇게 나오겠죠. 부사. 그리고 they are very dangerous. 그리고 그들은 are 나왔죠. dangerous. 위험합니다. 여기까지죠. 위험합니다. Even with the dangerous. 자, 원래 문장이 여기가 even they are, 자, even they are with the danger. 자, 원래 문장인데, 아이, 다음에 설명할게요. 너무 어렵게 설명하면 안 되니까. 자, even with the danger. 여기 끊어봅시다, 그냥. 비록 위험하지만, extreme skiing and snowboarding. 여기까지가 주어죠. 아, getting more popular. 자, 여기 보세요. 여기까지가 진행이에요. 따라 get and go. Get and go. Get 다음에 뭐 나와야 돼? 보어. 그래서 형용사 나왔잖아요. 따라 get popular. Get popular. Get dark. 어두워지다 이거야. 점점 더 뭐뭐해지다. 이게 아마 중학교 2학년 때 시험일 겁니다. Get 플러스 형용사. 알겠죠? 자, snowboarding은 인기 있어집니다. 매년, every year. 자, 그리고 Colorado is getting more popular. 여기도 보세요. 콜로라도는 is getting more popular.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보어라는 거죠. 뭐에 대해서? 그들에게 더욱더 인기가 있습니다. 봐, 문장을 잘라버리니까 어떻게? 간단해져, 안 간단해져? 간단해지죠? 그럼 단어 싸움이야. 알겠지? 해석은 앞에서부터 쭉쭉쭉쭉 해나가는 거야. 알겠죠? 앞뒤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지랄하는 거 아니에요. 알겠지? 앞에서 쭉. 그래야지만 영작도 되고 듣기도 되고 다 이루어지는 거야. 알겠지? 이게 잘 돼서 내가 읽으면서 내 귀로 들으면 listening이 끝. 그 순간 말은 나오는 거야. 그러면 writing은 자연스럽게 돼요. 그게 reading의 기초야. 따라해. Reading은 저자와 대화다. 외국인하고 말로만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글을 읽으면서 뭐 하는 거야? 대화하는 거야. 알겠어요? 재훈이는 은서 오늘부터 내가 스파르타로 이렇게 가르쳤거든요. 그러니까 좀 징징댈 거야. 집에 가서 잘 엄마한테 말씀드려. 알겠어? 자, 쓰세요.